얘들아 인사해. 꼭 필요하다고 꼭 필요한 분이라고 제가 얘를 들어가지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진짜로 모신 거거든요. 근데 저는 네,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네, 네. 네. 얘기 너무 많이 했어. 스트리트 여신. 여신. 네. 어. 저희 저희도 저희도 좀 신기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뭔 어, 일이에요? 네. 우리가 이번에 좀 약간 큰좀어좀 어, 좀 일이 생겼어요. <laughs> 엘르랑 같이 우리가 메이크업을 해서 화보를 찍기로 했어요. 자른 애들 배운 메이크업을 해서 그그 컨셉을 잡는구나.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 컨셉을 잡아줄 사람이 필요한 거지. 기획자가 필요하지 사실. 제가 좀 들은 얘기가 패션 화보 쪽 이런 쪽에 굉장히 전문가시라고. 아니 도와줘. 너무 재밌잖아요. 어, 도와줄 그거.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건, 그건 어렵지 않죠. 왜냐면, 어차피 저는 남을 해주면서 대리만족을 느끼니까. 그러면은, 우리 약간 멘토로. 네. 네. 그리고 좀 CD로 좀 참여를 그럼 부탁해요. 어, 1세대 아이돌 선배님이자. 그리고 어, 또 이제 우리 이번에 엘로 화보 찍을 때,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어렵게 모신 황보님입니다. 네.